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스택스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자, 스택스 어떤 코인입니까? 지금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탄력적으로 붙을 수 있는 그런 코인이기도 하죠. 왜 그러냐면 바로 에스이씨의 승인을 받은 비트코인 레이어 투 코인이기도 하면서 이번 사 분기에 이 비트코인을 통한 디파이를 실현시킬 수 있는 에스비티씨를 출시하겠다 계획한 그런 시점이기도 해서 지금 하단에서는 지지만 확인되면은 지속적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주요 라인을 이탈하면서 반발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이 라인만큼 회복해야 되는 거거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시세 라인 두 시세 직접 제안해 드릴 테니까 우리 모두 리스크 체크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만끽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들을 살펴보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냥 무조건 상승한다. 얼만큼 상승할지 참으로 가늠이 안 될 정도로 큰 수치를 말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 모든 얘기들 하락이 되었을 땐 뭐라고 하던가요? 아, 너무 아쉽다. 여기만 방어했으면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차트의 구성 원칙은 횡보 구간이 있고 이 라인이 이탈했을 때는 반발 매수가 나오는지도 체크해야 되고 이 라인이 이탈했을 때는 매도 물량이 얼마나 접근하는지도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는 매수세가 우리가 계획한 대로 정확하게 진입을 하는지 집요하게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정보들 불가능하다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소통방에서 직접 제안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수익의 길을 걸어가실 분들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함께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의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 우리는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스택스는 지금 주요 라인이 이탈하면서 다시 한번 반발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라인만큼 이제는 방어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상단에 있는 육백구십일 원과 하단에 있는 육백이십일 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아무리 못해도 이 라인만큼은 네 시간봉 기준으로 방어하는지 안착하는지 정확히 살펴봐 주세요. 지금은 돌파가 진행되고 있다. 최소한 봉 몇 개가 이 라인을 방어하는지 확인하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라인 이전에도 터치했고 지금에도 터치했기 때문에 탄력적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다는 건 제대로 반등 나오는 거 보면서 진입을 해야 된다는 건데 이렇게 안정적으로 보수적으로 진입하실 분들은 최소한 상단에 있는 육백구십일 원 여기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신다면 탄력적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 있으니까 이 자리 집요하게 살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일 이번 돌파가 실패하게 되면은 하단에 있는 이 라인에서 다시 한번 대기해 주시길 바랄게요. 이 모든 정보들 제가 소통방에서 직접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제안해 드리고 있습니다.
스택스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